저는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공약을 걸 것입니다. 만약에 이번 달에 구독자 백 명을 달성한다면 저는 학교 정교회장 선거에 나갈 것입니다. 하지만 달성하지 못하면 그냥 회, 학교 회장 선거에 나갈 겁니다. 제가 정교회장 선거를 나가는 거, 나가는 걸 준비하는 거는 모두 다 브이로그를 찍어서 올릴 거고요. 안 되더라도 아쉬워하지 마세요. 그냥 제가 원해서 나갈 수도 있으니까. 저는 굳이 공약을 걸어야 될까 생각을 했습니다. 사실 저는 제가 엄청나게 열심히 편집을 해서 올려도 구독자가 얼마 안 늘어나기 때문입니다. 제 친구들은 백 얼마 이 정도 하지만 저는 이렇게까지 구독자를 올려야 되기 위해서 공약을 걸어야 되는 제 자신이 너무 불쌍합니다. 하지만 하지만 이번에 정교회장 선거는 제 도전하고 싶기도 하면서 제 꿈과 희망을 담긴 그 일종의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. 그래도 저는 구독자도 올리, 올리고 싶습니다. 저는 열심히 할 것입니다.